정부는 설 연휴에 고향 방문과 여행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하고 있는데요. 특별교통대책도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방역을 강화합니다. 철도는 창가 좌석만 판매하고 휴게소는 포장만 가능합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설 연휴 특별 교통대책의 핵심은 이동량 최소화입니다. 먼저 KTX를 비롯한 철도는 지난 추석과 마찬가지로 창가에만 앉을 수 있습니다. 버스와 항공편 역시 창가 좌석을 우선 판매하도록 권고했습니다. 도서지역을 오가는 여객선도 승선 인원을 정원의 오십 퍼센트 수준에서 관리합니다.
철도역, 터미널, 공항 등에 대해서도 방역이, 방역이 강화됩니다. 수시로 환기와 소독을 실시하고 승하차 시 동선을 분리하고 열화상 카메라를 설치하는 등 감염 예방 활동을 강화하겠습니다.
휴게소 이용도 제한합니다. 설 연휴 기간에 휴게소 건물 내에서는 음식을 먹을 수 없습니다. 포장만 허용되고 야외 테이블에는 가림막이 설치됩니다. 휴게소에서 머무는 시간을 최소화해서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겠다는 취지입니다.
휴게소 출입 시에는 마스크 착용, 발열 체크, 출입명부 작성 등 방역 수칙을 철저히 준수하셔야 합니다. 주요 휴게소에는 혼잡 안내 시스템을 가동하여 휴게소 이용객의 분산을 유도할 예정입니다.
이번 설 연휴 이동량은 크게 감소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한국교통연구원의 조사 결과를 보면 설 연휴 이동량은 이천백구십이만 명으로 지난 설보다 삼십이 점 육 퍼센트 감소할 전망입니다. 귀성은 십일일 오후에, 귀경은 십삼일 오후에 출발한다는 답변이 가장 많았습니다. 비티비 뉴스 이영구입니다.